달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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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님아. 들어와, 들어와. 너가 들어와야 돼. 너가 들어와야 돼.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저 문 닫아라. 빨리 땅콩이 들어와. 아이고, 체리가 왔어. 체리가 왔어, 체리가 왔어. 아, 어디 갔다 왔어, 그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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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체리가 왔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들어와. 들어오시오, 둘 다. 들어와. 달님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체리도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들어와. 빨리 들어와. 체리 먼저 데리고 들어올까? 우리 체리 데리고 들어와. 어디 갔다 왔다. 어디 갔다 왔다. 우리 체리 어디 갔다. 달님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문 닫자. 아우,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엄마도 땀이 뿔뿔 난다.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우리 체리 혼자 집 본다고 고생했어. 그지? 엄마 손부터 씻어야 되는데. 아이고, 더워라.